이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어, 지금이 마지막 때이냐? 어, 물론 예수님 오신 이후 계속 마지막 때이지만 지금이 또한 음, 그러니까 진짜 우리의 관점에서 마지막 때인지 주님께 조명을 구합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습니다. 주여, 마지막 때가 언제니까 어떠한 일이 있을 것입니까? 제자들은 얼마 있지 않아 마지막 때가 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도 마지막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처럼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엄청나게 긴 세월이 지난 오늘날에도 마지막 때에 대한 질문, 질문을 합니다. 마지막 때가 언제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의 차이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시간, 예수께서 살아계실 그 당시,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의 차이가 번개와 같습니다. 어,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는데 우리가 알기 쉽게 얘기를 해 주셔야죠. 마지막 때가 금방 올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아직도 멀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에게 너무나 먼 시간이잖아요. 그 이유는 우리에게는 언제나 마지막 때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마지막 때를 알 수가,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어, 내가 언제 몇 날 몇 시에 죽을지 아는 사람이 있으면 어, 손을 들어보라고 말할, 말할 때 어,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나는 백 세까지 살 거야. 다짐한다고 백 세까지 살 수 있습니까? 누구는 젊디 젊은, 젊은 날에 세상을 뜰지 알고 그 생을 마감합니까? 갓난아가는 죽지 않는다는 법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 누구도 내가 죽을 마지막 때를 알지 못해요. 마지막 때가 세상의 종말뿐 아니라 죽음을 피해갈 수 없는 모든 인간에게 주어진 마지막 날, 마지막 때, 죽음의 시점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편이 우리에게 더 적절해요. 마지막 때는, 그 종말의 때는, 세상의 끝날은 이번 세기에 올지 다음 세기에 올지 우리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는 그때는 곧 올 것이며 그것이 언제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때를 맞이할 것이라는 것은 분명히 알아요. 세상의 종말과 관계없이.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예수께 묻던 그 제자들에게도 마지막 때가 길지 않을 거라는 것, 곧 올 거라는, 어, 그리고 어, 그때가 곧 올 거라고 하신 말씀은 어, 우리가 맞이할 마지막 때나 우리의 죽음의 때, 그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현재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지금 현재의 삶이 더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현재 하루하루를 제대로 못 살면서 왜 마지막 때를 신경 씁니까? 그때를 알면 뭐가 달라집니까? 하루하루가 중요한 거예요. 귀한 거예요.
마지막 때를 알기 위한 것은 하루하루를 잘 살기 위해서 물어본 거잖아요. 그런 거 아니에요? 내가 죽을 날 받아놓으면 하루하루가 더 귀하게 느껴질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마지막 때가 멀지 않았다고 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현재가 중요하니까. 현재 한 걸음 한 걸음이 진행되어서 결국은 마지막 때로 갈 것이니까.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로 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 길을 걷고 있어요. 그러나 죽음으로 향해 간다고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없어요. 오히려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기쁨과 이 땅에 없을 기쁨, 충만, 평안, 이 땅에서 흘린 눈물과 같지 않은 그러한 기쁨과 평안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가 중요해요. 지금 현재가 중요해요. 지금 현재 이 시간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디에 마음을 쏟고 있는지, 내가 함께 하고 있는 귀한 사람은 누구인지, 내가 신경 쓰고 더 사랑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내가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할 것인지. 끝을 묻는다는 것은 지금 현재가 귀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미 왔다고 말씀하세요. 온전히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이미 시작되었고 우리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사는지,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도 있고 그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때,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그 나라가 완성되겠지요. 그러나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습니다.